세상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한 사람의 선택은 그의 삶을 바꾸고 국가의 선택은 국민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국민을 위한 국가의 선택, 공공투자관리센터가 함께합니다. 우리는 완벽을 생각합니다. 국내 유일의 종합정책연구기관인 KDI의 신뢰성을 기반으로 재정투자뿐만 아니라 민간투자와 공공기관 투자, 조세특례에 이르기까지 연구와 평가 영역을 확장한 공공투자관리센터는 공공투자의 효율성과 공정성을 실현하는 전문기관입니다. 우리의 연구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더욱 다양해진 지식으로 모든 사안에 다각적, 심층적으로 다가갑니다. 우리는 균형을 바라봅니다. 이십 년간 축적된 실증적인 정보와 다기준 분석 등의 과학적인 방식을 통해 사업의 분야별로 섬세하게 다듬어진 연구 지침은 연구원의 감정이나 상황이 개입되지 않도록 설계되어 정확도와 투명성을 제고합니다. 우리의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은 연구 결과에 대해 학계, 엔지니어링, 회계법인 등 수많은 외부 전문가들과의 의견을 종합하여 합리적인 결정에 이르게 합니다. 우리는 내일로 걸어갑니다. 연구와 평가, 자문과 교육, 세미나와 국제협력에 이르기까지 총체적으로 수행되는 우리의 업무로 국민을 위한 수많은 사업이 실효적으로 선별됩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연구는 이백조 원가량의 예산을 절감하여 재정 건전성 유지에 기여하여 왔습니다. 우리는 국민을 향합니다. 국민의 삶을 변화시키는 국가의 선택이 더 나은 세상으로 나아가기를 바라며 내일을 위한 대한민국의 선택을 지원합니다. 더 좋은 선택을 위한 지원자. 우리는 공공투자관리센터입니다.